길이란 건 그저 지나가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마음을 붙이고 일이 오가는 자리여야 합니다. 머스트입니다. 발산역이 품은 새로운 중추, 갓 지은 신축 사옥들 사이 묵직하게 중심을 지키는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누군가에겐 약속이 되고 누군가에겐 기회가 되는 공간이에요. 길 건너에 공원 하나가 있고 작은 정원 앞에 사람 냄새 나는 먹자골목이 늘어섭니다. 아무데나 앉아선 맛볼 수 없는 집들, 그 맛집들 곁엔 늘 중요한 이야기가 오갑니다. 입구에 들어선 순간부터 이곳은 누가 봐도 제대로 된 회사가 있는 곳입니다. 한층 통임대, 이름만 대면 아는 상장 법인이 쓰는 자리. 공간은 넓지만 헛되이 넓지 않고 인테리어는 고급스럽지만 과하지 않습니다. 회의실과 임원실, 탕비실을 갖춘 오픈 사무공간입니다. 높은 층고에 드러난 콘크리트와 매끈한 덕트, 그리고 길게 뻗은 LED 라인이 집중과 몰입의 활주로를 그립니다. 모듈형 데스크는 팀 규모에 맞춰 자유롭게 이동하고 구역별 에어컨은 온도 공조를 세심히 나눕니다. 사방창 너머 자연광이 고르게 퍼져 장시간 업무에도 눈부심을 최소화합니다. 복도 끝 남녀 화장실이 완전히 분리되고 남자 화장실은 한 칸을 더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배려가 일상의 불편을 지웁니다. 좋은 회사는 책상이 아닌 쉬는 자리에서 티가 납니다. 회의실, 조명, 채광, 커피 머신. 사람이 다시 힘을 얻고 때론 고객사와 자연스럽게 미팅도 이루어지는 열려있는 라운지. 배려가 공간이 된다는 것. 발을 들이는 순간 체감됩니다. 230평, 업종 제한 없습니다. 임대도 가능하지만 실입주 매매도 가능합니다. 이 공간은 머스트 부동산의 단독 전속 매물입니다. 새로운 업무 루틴을 설계할 공간, 머스트가 전해드렸습니다.
상가 사무실은 머스트로, 공간에 답을 찍는 머스트였습니다.